숨가쁘게 뜨거웠던 나날들 달려가고 있어도 떨치지 못한 마음들 눈부시게 너를 알던 계절과 가슴팍을
할머니 계속 풀어야 돼.
흔들리는 너의 얼굴 상처난 마음은 어느새 하늘에 뒤섞이고 꿈꾸던 먼 곳에 기나긴 한숨을 내뱉는다.
갔다 올게요.
끝이 아니길
<laughs> 가자.
내 마음이 향하는 그곳에 넌 언제나 선명히 서 있어.
됐다.
널 볼 수만 있다면 어디든 생의 마지막이라 해도 넌 나에게 오래된 꿈이야. 행여 닿지 않는다 해도 맘속에 너, 맘속에 너에게. 기억 속에 아주 작던 희망은 숨의 끝에 걸쳐서 끈질기게 나를 이끄네. 말하지 못했던 말들은 한숨에 뒤섞이고 지나간 바람에 선명한 그리움이 부른다. 끝이 아니길 내 마음이 향하는 그곳에 넌 언제나 선명히 서 있어. 널 볼 수만 있다면 어디든 생의 마지막이라 해도 넌 나에게 오래된 꿈이야. 행여가지 않는다 해도 맘속에 너, 맘속에 너에게.
<laughs> 엄마는 허리 아플 것 같아.
문득 참 많은 시간 가도록 한 번도 꺼내지 못한 얘기, 어색해지더라도 천천히 고백해 본다면 어떤 표정 지을까. 내게 넌 말해주지 않았지.
어, 네, 어제 오는데 아 약간 그 일하러 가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놀러 가는 <laughs> 기분인 거야.
어. 어. <laughs> 엄마 아빠 아, 엄마랑 다 하니까 같이 가니까.
그냥 내가 어 다 같이 가니까 되게 좋더라고.
어. 어, 좋겠다.
어, 되게 어제는 기분이 되게 좋았어.
정말 놀러 자기가 비, 운전하는 비행기 타고 가는 거잖아.
어, 그냥 여행 가는 건데 그냥 비행기만 잠깐 따로 타는 그냥 그런 느낌이었어.
어. 음.
휴가 느낌이었어. 홍콩도 보니까 재밌는 거 많이 있더라. 유튜브 하나 봤는데 그냥 막 우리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어, 그래? 어, 어. 뭐 해? 엄마 욕심 안 부리는데.
근데 인당 보니까 입장료가 십만 원이 넘더라.
와.
엄청 비싸더라.
숨겨왔던 그 사랑이 가득 차 있다는 걸 It's alright, it's alright. 내게로 오면 돼. 왠지 너 나를 바라볼 때면 할 말을 숨긴 듯 주저하고
뭔데?
무심코 내 맘을 모르는 척 머뭇거리는 그 표정이
잘한다.
물속에서 만나요.
나를 웃게 하는 걸.
하나, 둘, 셋.
눈빛만으로 그대와 말하고
어, 비가 비가 딱 붙어.
나도.
설렌 마음을 감추려 해봐도 숨겨왔던 그 사랑이 가득 차 있다는
누르고 이렇게 찍어주면 돼.
너무 많이 잠수하지 마.
걸. It's alright,
어, 아빠가 눌렀으니까 그냥 찍기만 하면 돼.
항상 찍었어.
it's alright. 내게로 오면 돼.
아빠 좀 찍어. <laughs>
Always be there. 오면 돼.
지금 어디 가는 건가요?
저 손톱, 발톱, 머리 매니큐어 하러
손톱, 발톱, 머리 매니큐어.
커플, 커플
수영, 수영은 재밌었어요?
<laughs> 양껏 못했죠?
네.
<laughs>
마음을 감추려 하지 마. 숨겨왔던 그 사랑을, 감춰왔던 그 마음을, 어두웠던 내 하루를 지나.
어머,
다은이가 예쁜 거 잘 골랐어.
마시멜로.
어머, 어떻게 다섯 손가락이 다 다르네?
응.
어.
아, 귀여워.
이 보라색은 쿠로미 바꾼 거야.
아, 귀여워.
빨간색이 너무
맞아. 보라색 너무 예쁘다.
아, 그랬어.
어.
잘했어.
이쪽도 보여줘.
조금
아, 귀여워. 완전, 아, 귀여워. 머리도 예쁘고.
머리도 너무 예뻐. 머리도 봤어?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여기 카메라 여기 보면 돼.
아, 예뻐라.
하나, 둘, 셋. 찰칵. 완전 미소. 엄마 가리면 어떡해. 됐어, 잘했어.
아, 비디오였어? 어, 미안.
됐어. 엄마, 다은이 손도 보여줘요. 우와.
응. 음. 와, 어머. 반짝이는 별도 보네.
시나모롤이네. 어?
많이 밀어도.
발은?
발도 찍어줘야 돼.
바로 집에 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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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올리지 말고 집에 가서. 너무 귀여워.
발도 찍어줘.
아, 너무 귀여워.
발도 보여주세요.
아,
새끼 발톱도 있긴 있네.
너무 예쁘게 했어.
새끼 발톱도 해줬어? 아우.
와, 아, 너무 귀엽다.
맛있다. 포장부터가 다르잖아요. 그죠?
완전 맛있는데?
뭐라고? 뭐라고?
완전 맛있는데?
와, 완벽해.
응. 아주 완벽합니다.
사도 되겠다.
완벽한 맛이야.
사줘도 되겠어. 응?
완벽한 맛이야.
키키가 도착했다. 키키가. 자, 우리 잘 도착했습니다. <laughs> 잘 도착했습니다. 그게 뭐야?
어쩌면 처음 그때 시간이 멈춘 듯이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걸어온 것처럼 가을에 서둘러온 초겨울 새벽녘에 반가운 눈처럼 그대는 내게로 다가왔죠. 그대의 맑은 미소는 내 맘에 꼭 들지만 가끔씩 보이는 누란 눈빛이 마음에 걸려요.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대 내게 말을 안 해요. 하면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